철학을 공부해야 하는 10가지 이유. 철학은 우리 삶에서 자주 다뤄지며 이를 통해 삶의 의미나 가치에 대한 고찰을 할 수 있습니다. 철학을 공부하는 것은 어렵고 복잡한 주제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 주변에 숨겨진 철학적 사고가 많습니다. 이를테면 왜 우리는 존재하는가? 혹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들이 철학의 영역에 속합니다. 우리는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 이때 철학적인 사고를 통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또한 철학을 통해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사회적 문제에 대해 깊이 있는 통찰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철학을 공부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자기 개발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. 철학은 자기 인식을 높여주고 다양한 관점을 간파할 수 있는 시야를 제공해줍니다. 또한 윤리적인 문제나 가치관에 대한 사고력을 길러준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시사점으로는 철학을 공부함으로써 우리의 사고력과 판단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더 나아가 철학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더 잘 이해하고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줍니다. 철학을 공부한 후 많은 이들은 철학이 얼마나 풍요로운 지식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. 더불어 삶의 깊은 의미를